여기 있는 그 제목을 보면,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대비심, 대다라니경. 제목이 굉장히 길죠. 천수경을, 독경을 늘 하셨던 분들은 천수경 본론에 이 대목이 나옵니다. 개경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 내용이 나오죠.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대비심 대다라니 개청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여기 있는 그 천수경 본문에 보면 첫 대목에 나오는 이야기가 정구업진언으로부터 시작해서 개법장진언 하고 나면 거기 나오는 제목이 이제 2페이지에 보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대비심 대다라니개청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것이 천수경의 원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천수천안 관자재보살께서 천손과 천눈을 갖고 계시는 관자재보살께서 광대하고 원만한 무예, 걸림이 없는 대비의 마음으로 이 대다라니 경을 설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전부 수식어죠. 관자재보살은 천수천안을 갖고 계시니까 그분은 또 광대하고 원만한 마음으로 걸림이 없는 대비의 마음으로 중생들 곁으로 다가온다. 손이 천개고 눈이 천개이니까 천개의 눈이니까 어디든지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천이라는 게 꼭 일십백천이라는 말이 아니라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이라고 하는 그런 수많은 숫자를 갖고 계신 바로 관세음보살님의 모습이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관자재보살님을 우리는 관음신앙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님은 아미타 부처님의 좌보처로 항상 계시고 우보처는 대세지 보살입니다. 우리가 예불문을 공부를 할 때 아미타 부처님의 좌우보처는 관음보살님과 대세지보살님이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항상 천손과 천눈을 갖고 계신다. 그래서 분황사에 있는 대비주, 분황사에 있는 약사여래 부처님 앞에서 삼국유사에 나오는 희명이라는 아이가 천손 천눈으로 가지고 계신 관세음보살님께서 저에게는 눈이 두 개 없습니다. 그래서 그 1000개 중에 저에게 두 개만 주시면 어떠시겠는가 하고 기도를 한 이야기가 나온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여기 가까운데 황룡사 구청탑이 옛날에 있었고 그 옆에 분황사라는 절이 있었단 말이죠. 거기에는 원효 스님이 왔다 갔다 하고 계시는 곳이고 거기에 희명이라는 아이가 두 눈이 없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께 두 눈을 좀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더니 관세음보살님께서 희명이라는 아이에게 두 눈을 주셨다 하는 이야기가 삼국유사에 나옵니다. 자, 천수라는 이 말은 바로 이 천수천안이라는 말에서 왔다는 거죠. 손이 천개고 눈이 천개다. 그래서 천수경 이렇게 말하면 천수천안의 이런 뜻을 갖고 있다 이 말이죠. 천수천안이라는 말은 곧 관세음보살님의 수식어다 이거죠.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의 광대원만무의 대비심 대다라니가 설해져 있는 경전이다. 그것을 줄여서 우리는 천수경이라고 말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 천수경에 나오는 관세음보살님은 관세음보살님께서 지난 무량겁 전에 청강왕 정주여래로부터 받으신 대비신주를 중생을 위하여 세상에 방편시설한 것이 바로 이 천수경이라는 경전이다. 그래서 이 천수경을 독경을 하면요, 폐병을 낫게 되었던 그 스님의 이야기도 있고, 또 문둥병을 치료했던 세조대왕의 이야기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 이 천수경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구원했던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 심심찮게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생각을 할 때 천수경은 위경이다. 말하자면 부처님께서 설하신 게 아니라 뒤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지만 사실은 가장 많이 읽혀지는 경전이 또 이 천수경입니다. 그래서 이 천수경에 나와 있는 하나하나의 뜻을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어떤 신앙을, 어떤 신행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관세음보살은 우리가 지난번에 관세음보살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 이 아와로키테스와라라는 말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와로키테스와라. 이 아와라는 말은 관이라는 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뒤에 또 설명이 나오겠습니다만, 이 로키타라는 말은 로카야티라는 말에서 온 것이고, 이 이스와라라는 말을 여기 이렇게 말하자면 산디 법칙이기 때문에 아와 이가 합쳐지면 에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 합쳐진 아와로키타 이를 합해가지고 아와로키테스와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와라는 말은 자재신이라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걸 번역하기를 관자재 혹은 빛광자를 써가지고 세상에 빛이 되는 그리고 세상의 소리를 듣는 분, 이런 뜻으로 광세음이라고도 하고 또 넓은 광자를 써서 광세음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관세자재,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그리고 자제하신 분. 그래서 이것을 일러서 또 관세음자재라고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줄여서 우리가 관음 이렇게 부르는 거고, 우리가 관음보살, 관음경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님. 이 관세음보살님은 32영신 혹은 33응신을 가졌다 그래요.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33응신 혹은 32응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4가지 중생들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이걸 14무애력이라고도 하고, 또 부사의한 덕을 가지고 계신다 그래서 사부사의 덕을 갖추어 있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현세에는 신통력과 위신력으로 중생을 자비롭게 보살피는 분이시고, 죽은 후에는 우리 중생들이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서방정토의 극락세계로 인도하는 보살입니다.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은 항상 이마에 아미타 부처님을 모시고 다닌다. 그래서 이 천수경에 나오는 이 관세음보살님은 육도 중생을 구제하시기 위하여 육관음으로 나타난다. 육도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도, 천도, 인간, 천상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여기 앞에 나오는 네 가지를 사악취라고 합니다. 네 가지. 그러니까 인간 밑으로 떨어지는 것은 말하자면 냄새나는 곳이다 이거죠. 그래서 사악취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여섯 말하자면 그 세계를 다니면서 구제하시기 때문에 여섯 관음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첫 번째 관세음보살님은 아리아라고 해서 이게 성스럽다 이런 말이니까 그래서 성관음이다. 아리아 아와로키테스와라. 그래서 성관음. 같이 해봅시다. 성관음. 그 다음에 천수관음. 사스라 부자. 그러니까 이 사스라라는 말이 이게 말하자면 그 천이라는 말입니다. 공이 세 개가 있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에카다사라는 말은 이게 다사라는 말이 열이고 에카라는 말이 하나이기 때문에 열 하나의 말하자면 얼굴을 가진 묵가에, 그러니까 에카다사 묵가라 그래서 11면 관음입니다. 여러분 11면 관세음은 어디 계시죠?
11면 관세음보살은요, 불국사에서부터 쭉 올라가면 석불암이 있고, 석불암 부처님 계시는 본존불 뒤로 쭉 돌아가면 그 뒷정면에 11면 관세음보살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11면 관세음보살은 얼굴이 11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11면 관세음보살이면 한 면은 굉장히 성을 내시는 분노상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부처님은 늘 좋은 얼굴로만 계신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중생들이 공부를 안 하면 공부 안 하는 사람들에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분노로서 너 그렇게 해가지고 너 지옥 떨어진다? 너 잘못하면 시험에 떨어진다? 이렇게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대분노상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대폭소상이 있어요. 근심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막 안달을 하고 괴로워 이런 사람에게 앞에 나타나가지고 이주일처럼 막 웃깁니다. 이게 바로 말하자면 폭소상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빨이 이렇게 쑥 나온 백아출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중생들에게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보살님인데, 그 가운데도 이 흥륜사라는 절이 있죠. 그 흥륜사 비구니 스님들이 계신 거기에 탱화가 있는데, 거기에 이 어떤 임금님께서 흥덕왕 때인가 아마 흥덕왕이 병이 들어있는데, 병든 흥덕왕을 구하기 위해서 노 비구니 스님이 탈을 쓰고 나타나가지고 굉장히 해학적인 춤을 춥니다. 그걸 보고 근심에 빠졌던 임금이 그 스님의 웃는 모습을 보고 그래가지고 그만 병이 나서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따라가 보니까 흥륜사로 들어가더라. 흥륜사가 아주 유명한 절입니다. 지금 또 거기 노 비구니 스님 살고 계시죠? 해 스님이라는 스님이 살고 계신데, 이 스님은 비구니 스님으로서 선방에 다니면서 큰 스님들하고 같이 공부를 해가지고 늘 많은 비구니 스님들에게 모범이 되는 그런 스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그 스님 밑에 또 한 70된 우리 노비구니 스님 여기 자화명상 강의하러도 다니고 그러죠. 네, 그래서 그런 흥륜사가 우리 경주에 있다라고 하는 거 아주 대단한 것이죠. 그래서 이 11면 관세음보살은 사실은 우리 중생들에게 부처님의 방편은 11면 아니라 100면, 1000면, 만면으로 우리들에게 항상 나타난다. 천수천안과 같이 손만 천이고 눈만 천이 아니라, 예? 말하자면 우리들에게 얼굴도 그렇고 몸뚱이도 그렇고 그렇다는 뜻을 갖고 있는 보살님이다. 그 다음에 예이론 관음입니다. 예.
찐따 마니짜크라라고 그래서 마니, 이 짜크라라는 것은 바퀴라는 말이거든요. 요거는 마니라는 것은 보배주거든요. 그 여의주와 바퀴를 갖고 있는 여의륜 관세음보살이다. 그래서 준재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이 찐따 마니짜크라라는 그 여의륜 관세음, 여의륜이라고 하는 바퀴를 이렇게 들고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바로 여의륜 관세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마에 말머리를 하고 있는 관세음보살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바로 마두관음입니다. 그래서 하야그리바라고 그래서 마두관음. 그 다음에 짠디라 그래서 여기 준재관음입니다. 준재관음은 모든 부처님의 어머니다, 이제 불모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여섯 육관음을 이야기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32관음 혹은 33관음으로도 설명을 한다. 이죠. 그래서 천수경은 천수관음이 중심이죠. 여기에 나와 있는 두 번째 이 사스라부자라고 하는 천수관음이 중심이고, 천수천안으로 중생을 교화하기 위하여 천수경의 다라니를 외우도록 한 거다. 천수다라니는 어떤 걸까요? 불교 공부 많이 하신 분도 나으실 텐데 불교 10년 이상 공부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이고, 겁이 나서 못 드시는가 봐요. 여기에 그 신묘장구 대다라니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바로 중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다라니라고 하는 것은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걸 외우게 하기 위해서 앞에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우면 어떤 힘이 있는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전송과 후송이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진 경전입니다. 나중에 이제 천수경 또 우리가 원래 진언은 다라니는 해석을 하지 않는 것이지만 해석을 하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아, 이 천수경에 다라니가 이런 뜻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뒤에 보면 제가 그 글을, 제가 수원에, 그 수원 포교당에, 1900, 뭐 하여튼 간에 98년인가요? 그렇게 살 때에 그때 그 거사님들이 이 천수경 강의를 좀 해달라. 그래서 그 천수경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쉽게 좀 어떻게 하면 설명할까. 그래서 거기에 이 수월 스님과 천수경 독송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글을 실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읽어보시고, 그 내용이 어떤 이야기냐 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불자들이 보통 집에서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하고 그렇게 묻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게 궁금하잖아요. 법당에 가서 기도하는 건 스님 따라 하면 되는데 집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
그렇잖아요. 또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관세음보살을 기도하면 좋다고 그랬는데 지장보살 명호를 부르는 것은 괜찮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스님, 왜 문수보살을 부릅니까? 대세지보살은 어떤 분입니까? 이렇게 이제 묻는다 이거죠. 그리고 이 관세음보살을 부르다가 지장보살을 하거나 아미타불을 부르다가 다른 거 이렇게 해도 됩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죠. 그래서 제가 그게 이렇게 나왔죠. 마치 가장 친한 길동이네 집에 가다가 철수네 집에 가면 길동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 심정으로 그렇지간 생각을 한다. 그때 비유가 좀 맞는 것 같습니까? 예. 내가 철이하고 놀다가 숙이하고 같이 놀면은 철이가 나중에 나하고 안 놀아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하는 게 우리 중생심이죠. 혹시 내가 기독교를 믿다가 절에 왔는데 하나님이 날 용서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종정을 역임하신 고암 스님께서 법회 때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냐? 불교하면 요 세 가지를 이야기한다 이거죠. 자, 같이 해봅시다. 석가모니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요게 문제가 되면 요 세 개를 10번씩 교대로 부르자. 한번 해볼까요? 자, 같이 해봅시다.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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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 소유하진견 일체무효여부 불자 나무보문시여월려 홍심대자대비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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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업장지는 옴 아른어깨 사바 오마른어깨 사바 오마른어깨 사바 구족신통역 광수지방편시방구국토 무찰불연신 고알신기명 정내. 이렇게 염불 한다 이게요. 제가 염불을 길게 했다가 짧게도 하고 또 빨리도 했다가, 근데 길게 하면 어떻습니까? 짧게 하면 어떻습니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10번을 하든 100번을 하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염주를 갖고 108염주를 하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한 번을 해도 지극정성으로만 부르면. 그래서 관음경 법문품에 보면 또 어떤 경전에 보면 관무량수경에 보면 임종시에 나무아미타불을 10번만 지극정성으로 부르면 그도 아미타 부처님을 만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숫자에 영매이고 이렇게 부르면 될까요? 저렇게 부르면 될까요? 이런 걱정이 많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정성껏 한 마음으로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됩니다. 어떻게 해결될까요?